안녕하세요. 김기영의 실전 포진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후수 변형 포진으로서 양조를, 양병을 안 쓰는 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찾기를 쓸었을 때요. 양병을 쓸지 않고 기마 나가는 형태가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찾기를 쓸어줘야죠. 면포를 놓게 되는데요. 이때 막아 나갈 때 여기서 병을 좌진으로 쓸었을 때 조심해야 되는데요. 혹시라도 쓸었기 때문에 규상이 나간다고 이쪽 병이 죽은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당연히 아무 도움이 없다면 갈 데가 다시 닫아, 다시 안으로 당겨주던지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장군을 칩니다. 그럼 포로 받아야 되는데 이때 포로 차달라고 하고요. 그러면 차가 숨어야죠. 포로 또 차달라고 하고요. 그러면 차가 숨던지 상이 나가던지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초 입장에서 양조를 쓴 의미가 없어져 버렸죠. 이런, 그러니까 이렇게 두면 안 되겠고요. 병을 좌진으로 쓴다면 당연히 포장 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차가 먼저 나가버려야 됩니다. 혹시라도 포장을 치면요. 이런 포장을 함부로 못 치는데 포장을 치게 되면 포가 넘어오면요. 포장을 친 이상 포로 차를 몰아야 되는데요. 이때 이 차가 이쪽 가는 자리가 좋아서 한이 조금 곤란한데요. 당장 이게 합쳐버리면, 이거 밀어버리면 포가 죽어버리기 때문에 합칠 수가 없고요. 혹시라도 포가 차를 몰면 상이 나가고요. 결국은 한번 응수를 해줘야 되는데 응수를 할 때 이렇게 응수하면 이걸 밀어버리니까 할 수가 없고요. 결국은 지킨다면 이렇게 지킨다면 나중에 또 기상이 나갈 때 선수가 되니까 나쁘죠. 그러니까 차가 나간 이상 포장을 함부로 칠 수 없는 건데요. 그럼 평범하게 여기서 규상 나가는 정도가 가장 평범한데요. 이때 되면 포가 차가 뭐 이 정도, 어차피 차가 걸렸기 때문에 이 정도 가면 되겠죠. 이 자리는 좀 너무 위험하고요. 장군치기 때문에 이 정도 가면 마가 나올 때 포가 넘어간다면 뭐 이런 형태라면 양쪽 찾길이 있기 때문에 초가 괜찮다고 할 수 있겠죠.
여기서 병을 좌진으로 안 쓸고요. 이제 가장 평범한 수를 둔다면 귀상이 나오는 수가 가장 평범한데요. 여기서 크게 공격할 수 있는 형태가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이쪽 차가 나가서 공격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이쪽 차가 나가서 공격하는 방법인데요. 귀상이 나갔기 때문에 같이 귀상이 나가는 게 정답이고요. 차를 올려준다면 일단 가장 평범한 걸 보겠습니다. 이렇게 넘기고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초반에 잘 안 하죠. 올리던지 하면 올려볼까요? 이렇게 쓸어준 수가 가장 많이 나오고 평범한데요. 혹시 마가 나오죠? 그러면 상이 나오고요. 그럼 일단 이게 걸렸기 때문에 안으로 당겨주던지 하는데요. 이때 항상 조심할 게 마가 나왔을 때 이게 항상 한에서는 수비를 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여기서 응수를 안 하면 이 수도 굉장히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수인데 꼭 알아두셔야죠. 상으로 치고 마가 나가면 A, B, C가 걸리기 때문에 이런 형태는 항상 먼저 수비를 해야 되는데요. 이런 형태에서 상, 귀상과 기마가 나가 있으면 미리 대처를 해버려야 됩니다. 그러면 대처를 하게 되면 이제 상이 후퇴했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수가 생기진 않죠. 취하면 취하고요. 마가 나갔을 때 뭐 이거를 안으로 당겨도 되고요. 뭐 변으로 쓸어도 되기 때문에 특별히 수가 크게 생기질 않죠. 일단은 공격 유형 중에서 우진에, 우진에 있는 차가 나가는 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형태인데요. 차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나가면 당장 이제 이 자리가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응수를 해야 되는데요. 그때는 마가 여기 있죠? 응수를 해야 되는데요. 뭐 미리 당겨도 되고요. 올려도 되고요. 공을 내려도 됩니다. 이런 형태는 쓸어볼까요? 쓸어줬는데 이렇게 쓸어주면 당장 차는 나갔지만 특별히 공격할 게 없거든요. 특별히 공격할 게 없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기분은 좋은데 또 더더욱이나 한에서 응수를 잘 몰랐을 때 그때는 이게 이득, 당장 이런 자리를 가면 이득 볼 수 있죠. 이제 걸렸기 때문에 좌진으로 쓸어줘야 되는데 그때 귀상으로 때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병으로 취할 수밖에 없는데 그 차로 차를 취하면 규상으로 후퇴해서 먹게 되는데요. 차장군 치면 이제 규상이 죽어버리죠. 이렇게 상대방이 몰랐을 때는 이득을 볼 수 있는 장면인데요. 상대방이 잘 알았을 때는 특별히 이득 볼 게 없기 때문에 모양상은 우진에서 나가서 공격하는 게 맞지만 특별히 득 볼 게 없다가 결론이고요. 장기의 모양상은 그래서 좌진에서 나가서 공격하는 수도 있습니다. 그럼 왜냐면 여기 이 시점에서 이렇게 쓸어주면요, 차가 나갈 수가 없죠. 규상길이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나가는 수인데요. 여기서 먼저 나가면 한번 올려볼까요? 차가 후퇴할 건지 아니면 우진으로 갈 건지. 이때는 가장 평범한 게 이제 병을 달라고 하는 거고요. 당연히 쓸어줘야죠. 당연히 규상으로 취할 수 없습니다. 규상으로 병을 취하면 상으로 차를 취해버리기 때문에 당연히 차가 상 잡으러 가야 되고요. 다시 병을 닫아주고요. 이런 형태가 되는데 이 시점에서도 공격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병을 조를 우진으로 쓰는 수인데요. 넘어가겠습니다. 상이 나가고요. 그럼 일단 이쪽 병이 걸렸기 때문에 한 입장에서 가장 평범하게 받는다면 포가 넘어가서 차를 걸고요. 그럼 차가 한 칸 들어갑니다. 이렇게 지키는 건데 결국은 이런 수는 반복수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다시 쓸고요. 상으로 취할 수 없죠. 상으로 차를 취하기 때문에 그럼 다시 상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런 반복, 반복수가 되죠. 공격적으로 두려면 이때 이렇게 안, 밖으로 쓰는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치고 들어가는 수가 있죠. 혹시라도 포가 넘어가도 당에 치고 들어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격하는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상이 나가서 공격하는 수는 조금 수비가 조금 더 약해지는 맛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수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형태인데요. 그래서 포가 넘어가서 두는 수도 많이 있습니다. 혹시라도 당겨준다면 그때는 뭐 말을 달라고 하는 수도 괜찮고요. 말 달라고 하면 안으로 쓸죠. 혹 이렇게 한다면 상으로 취할 수도 있지만 결국은 이쪽을 노려보는 수도 있고요. 아니면 끝으로 가는 수도 괜찮습니다. 끝으로 가면 합쳐줘야 되는데 이때 상이 나가주면요. 나중에 포가 넘어갈 때 이때는 이제 면포로 취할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포가 있기 때문에 이 포가 없을 때는 면포로 병을 취하면 포로 차를 걸어서 상으로 취해버리는데 지금 포가 끝에 있기 때문에 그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포를 중으로 활용해서 이렇게 두는 수도 충분히 괜찮죠.
여기 형태에서 제가 과거에 또 많이 뒀던 방법이 상이 변으로 가는 건데요. 당연히 변으로 가면서 병을 걸었기 때문에 뭐 올리기는 너무 약해지죠. 이것도 아니죠. 결국은 이 수밖에 없는데 차가 들어서서 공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 수의 포인트라면 혹시라도 이렇게 쓸어볼까요? 그러면 안으로 당겨버리는 건데 포로 취하기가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포로 취하면요, 상으로 같이 취합니다. 이렇게 취할 수는 절대 없죠. 마가 나가는 순간 포도 걸리고요. 마로 이쪽을 병을 잡으면 변포도 걸려버리기 때문에 상으로 병을 취하면 취할 수가 없고요. 다시 후퇴해야 되는데 뭐 상이 들어와서 나중에 마 나가는 수를 노려보기 때문에 이런 수도 괜찮죠. 이번 시간에는 후수 변형 포진으로서 양병을 쓸지 않는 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후수 변형 포진으로서 중앙병 좌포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